iX. X는 들어봤는데 I는 뭐야? 그러니까 전기차 모델인 X 시리즈라는 거죠. 그 중에서도 가장 비싼 모델 중 하나. 그래서 전기차 BMW 중에서 가장 비싼 모델 중 하나고요. xDrive 50 스포츠 SE. 교환 부위 없는 무사고 차량에 이번 년 5월에 출시된 차량입니다. 그래서 6개월, 5, 6개월 정도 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6,000km. 사실 신차급을 고려를 하신다고 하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돼요. 뭐 이번 년에 출고를 했고 6,000km도 안 탔기 때문에 그냥 신차를 뽑았다고 해도 어디 가서 미즈 컨디션과 비주얼들이거든요. 그래서 실내에 대한 부분도 frameless door를 유지를 하고 있고, 짜잔, 저는 이런 비싼 차를 타본 적이 없지만 이 등받이 조절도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 밑에도 크리스탈, 옆에도 크리스탈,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, 뭐 다양한 부분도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 와이드 디스플레이. 계기판이 아주 길게 뻗어져 있고 실내 공간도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.